야, 이 개! 내가 여기서 똥을 싸고 나간다 여기서 내가. 원래라면 이제 분장, 그러니까 화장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얼굴에 트러블이 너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평일 같은 경우에는 선크림만 바릅니다. <laughs>
원래 이렇게 아침에 신나지 않거든요.
그치. 아, 예!
지금 퇴사를 앞둬가지고.
퇴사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
아, 선생님 오늘 목소리가 좋으십니다.
왜냐면 퇴사를 얼마 앞두지 않았기 때문이지. 퇴사 마이너스 vlog.
와우.
와우. <laughs> 다음 주에 대청소한단 말이지 여기?
네.
난 다음 주에 없는데. <laughs> 얘들아 고생해줘. 내가 내 자리는 깔끔 그냥 나갈게. <laughs> 다 버려줘 그냥. 나의 모든 흔적들을 다 없애줘. 다 버려줘. 없던 것처럼. <laughs> 아, 난 이거 엉덩이 찍어줘. 나 이 엉덩이가 너무 웃겨. <laughs> 아! 아! 찍고 있는데 그거 빵으로 그렇게 끼면 어떡합니까?
유튜브 각 잡아줬다.
<laughs> 아! 못 찍었어! 밥 먹으러 갑시다.
오늘 돈까스.
돈까스.
도토리묵.
도토리묵 집에도 있는데. <laughs>
요정의 퇴사 무야호 무야호.
아, 왜? 왜 잘하다가 현타 오는데요? 왜? 잘 만들었네.
달곤 아저씨 무야호.
근데 웃긴 게 왜 손 크기가 달라요?
무야호.
<laughs> 손님 없어가지고 이러고 있어 우리 지금.
양조조 실패.
뭘 그렇게 찍고 있냐고.
아, 이런 거 틈틈이 찍어놔야지. 우리의 마지막 추억이잖아요, 오빠.
야, 추억을 뭐 남은 5일 동안을 추억하냐?
<laughs>
그 전을 추억해야지. 야, 추억을, 야, 남은 5일을 추억을 하는 사람이 어딨냐?
여기 있다!
그 지난 시간을 추억을 해야지.
왜냐면
이 똥멍청이야. 그저 조회수 올릴 생각만 하는 이 똥멍청이.
똥멍청이야. 우리 이렇게도 조회수 안 나와 우리.
우리 어떡하냐고. 우리 나가면 잘할 수 있을 거야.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보란듯이 잘 되자.
아, 나 눈썹이라도 그리고 올 걸 그랬다. 눈썹이 너무 비어 보인대. 너무 생얼로 적나라하게 있나? 태그 예.
그만 찍고 담배 피러 가자.
아, 나 담배 안 핀다고 인간들아.
누나 선배님.
어?
담배 피러 가실래요?
아, 담배 안 핀다고 인간들아.
예, D-4일. 예, 선생님, 예, 예. 아, <laughs> 고맙다, 그래. 여기서 그냥 라꾸라꾸 하나 깔아놓고 자도 괜찮을 것 같아. 에이야, 땜빵 필요해?
땜빵이요. 다녀올게요.
와, 자, 여러분, 이제부터 제가 잉어 뽑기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잉어 뽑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잉어요, 걸리면은 뭐 주는지 뭐 확인해볼까요? 소자 숭례문인 것 같아요. 타이어 버스. 탕탕탕. 에이, 쟁기요. 대가리 날라간 뽀로로. 여기가 제가 분장실에서 제일 좋아하는 공간. 점심시간대나 쉬는 시간대는 여기서 자요. 퇴사하게 나를 붙잡지 마.
얘들아, 얘들아, 하지마,
안녕. 행복해.
떠나지마.
나는
그래 나는.
괜찮아.
야, 진짜 괜찮아. 괜찮아.
예, 오늘 평일 마지막 근무. 평일 마지막 근무. 예!
하, 현승이!
와요. <laughs>
이제 이렇게 못 불러서 어쩌노? 맨날 전화해야겠다. 하, 현승이 하고 끊어야지. <laughs>
퇴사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오늘은 비가 와요.
1년도 안 됐는데 행복했어요.
진짜?
빨리, 에?
어? 내가 어제 인스타에다 글을 올렸단 말이야. 아, 요즘에 관람객분들께서 텐션이 이제 떨어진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하시는 것 같으니까 남은 이틀 동안은 열심히 텐션을 끌어올려서 초심으로 돌아가 일해보겠습니다.
응.
그랬거든? 오늘 손님이 한 명도 없을 것 같아. <laughs> 저거 죽은 거야? 자는 거야?
저 중간에 있는 오리야?
어.
오리 맞나?
어, 자네.
아, 자는 걸로.
부자가 되고 싶니? 돈을 벌고 싶니?
그럼 너는 비트코인에 꼬라박으면 됩니다.
고인을 하라.
아,
<laughs>
사람이 코빼기도 안 보인다. 코빼기도 안 보여.
아니, 오늘 열정적으로 하신다면서요.
아, 할라 그랬는데 뭐 사람이 있어야 열정적으로 하지. 여러분, 개구멍이 하나 있어요. 아! 이렇게 편하게 들어오면 그대야 내게 말해줘. 선생님, 내일이 마지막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12만 5천 구독자라 좀 불편하네요.
나 이거 그대로 낸다?
<laughs>
<laughs> 나 이거 편집 안 할 거야. 아, 맛있겠다. 우와. 티라미수래, 티라미수.
그 발음 좀 이상한데? <laughs>
티미라스. 포크 아니냐고요, 포크. 예? 내일이면 끝이 납니다. 시원 섭섭한 마음도 들긴 하다, 사실. 어때요?
섭섭까지는 없고 그냥 시원한데.
<laughs>
할 만큼 했잖아.
할 만큼 했지. 진짜 할 만큼은 했다.
55분까지 나가야 돼요, 여러분들.
나봐요.
되게 컴팩트한 게 이쁜데.
안녕? 오늘 나의 패션에 대해서 얘기해주지. 태양보다 밝은 나의 빨간색 추리닝, 그리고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주고 신발은 내가 이러고 일하고 있단다 얘들아. 야, 신발 이거 어떡할 거야? 민속촌의 중심에서 마지막으로 이 한마디 꼭 외치고 가고 싶습니다. 야, 이 개! <laughs> 야, 이 내가 여기서 똥을 싸고 나간다, 여기서 내가. 명패. 명패. 이씨, 내가 이것 때문에 머리가 얼마나 많이 빠졌는데.
내일 가져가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매쟁이 아만다입니다. 영상에 나와 있듯이 제가 2021년 3월부로 5년간의 활동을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5년 동안 제 캐릭터 그리고 저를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했었고 여러분들께서 저를 보면서 즐거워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5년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민속촌의 활동은 마무리가 되었지만 하지만 앞으로 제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제 많은 모습들을 더욱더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유튜브 영상과 라이브도 더욱더 활발히 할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부족하지만 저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활동했던 중매쟁이, 주모, 선녀 이런 캐릭터들은 결국 그 본질은 언제나 저였기 때문에 제가 그만뒀다고 너무 실망하시지 마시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던 캐릭터들을 제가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제 채널 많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